자, 이제 이어서 122쪽을 보면 이제 2차 방정식을 풀 거요. 이 전 시간에 한 거는 그냥 일반적인 방정식의 개념 가지고 해이다, 근이다 뭐 그런 표현이 있으면 대입해서 어떤 식을 얻을 수 있다, 이제 그거 가지고 응용한 거고, 우리가 2차 방정식은 어떻게 풀 거냐? 첫 번째, 인수분해를 이용해서 풀 거요. 그러니까 2차 방정식을 풀어라 그러면 제일 먼저 할 일이 인수분해를 해. 자, 왜 인수분해를 하냐? 인수분해를 해서 두 식 a 곱하기 b는 0꼴로 바꾸면, a 곱하기 b는 0꼴로 바꾸면 둘이 곱해서 0이 나오려면 a가 0이거나 또는 b가 0이면 되잖아. 0 곱하기 1가 0이 나오니까. 그래서 결국 곱의 형태로 나타낸 다음에 a는 0이다 또는 b는 0이다 라고 할 거라고. 그래서 결국 뭐가 중요하냐면 이렇게 a, b는 0꼴로 만들 수 있냐, 즉 인수분해를 할 수 있냐 없냐, 이것이 중요한 거야. 예를 들어서 x의 제곱 빼기 3x 플러스 2는 0이라는 2차 방정식을 풀어봐라. 그럼 여기 인수분해 할 수 있잖아. 1, 1, 2, 1, 마마. 여기 x, 여기 x. 해서 이렇게 x 빼기 2, x 빼기 1은 0 이렇게 쓸 수 있다고. 그럼 이렇게 쓴 이유가 뭐라고? 얘 해는 얘를 0으로 하는 값 또는 얘를 0으로 하는 값, 이놈이 해라고. <clears throat> 그래서 해는 x는 2 또는 x는 1, 이게 되네. 이제 이렇게 인수분해하면 뭐 할 수 있다? 2차 방정식을 풀 수 있다. 다음 두 번째, 인수분해가 만약에 안 되는 경우도 있을 거 아니야. 그럼 인수분해가 안 되면 근을 구하는 공식이 있어. 근의 공식으로 풀면 돼. 인수분해를 이용해서 2차 방정식을 풀고, 만약에 얘가 인수분해가 안 되는 2차 방정식이면 이제 근의 공식을 이용해서 푸는데, 실제로 문제를 풀 때는 근데 얘를 바로 알려줄 수가 없어. 그래서 어떻게 푸냐? 완전 제곱식 이용해서 2차 방정식을 푼다고. 완전 제곱식 이용해서 2차 방정식을 풀어. 그러니까 특별하게 학교 시험에서 서술형으로 완전 제곱식을 이용해서 2차 방정식을 풀어라 라는 말이 없어. 이런 말이 없어. 그냥 나는 근만 구하면 돼. 2차 방정식을 풀기만 하면 돼. 그러면 제일 먼저 인수분해하고, 인수분해해서 이렇게 근을 구하면 되고, 그 다음에 인수분해 안 돼. 그러면 바로 뭐 하면 된다고? 근의 공식에 넣으면 된다고. 근데 지금은 근의 공식을 몰라. 모르니까 어떻게 구해야 된다? 이렇게 구하는 거라고.
완전 제곱식 이용한 2차 방정식의 풀이 이렇게 구하는 거. 이거는 조금 이따 할 거고. 그 다음에 우리가 인수분해 하다 보면 세 번째, 인수분해 하다 보면 완전 제곱식으로 인수분해 될 때가 있어. 그거를 뭐라 그러냐? 중복된 근. 그래서 중근이라고 해요. 중근. 뭔 말이냐면 예를 들어서 x의 제곱 빼기 4x 플러스 4는 x의 제곱 플러스 4x 플러스 4는 1, 1, 2, 2, 마마 이렇게 인수분해 되네. 즉 완전 제곱식으로 인수분해 되네. 이렇게 x 빼기 2의 제곱은 0 이렇게. 그러면 이게 무슨 말이냐? x 빼기 2의 제곱은 0이라는 말은 x 빼기 2 곱하기 x 빼기 2는 0이니까 얘도 근이 2고 얘도 근이 2네. 그럼 2 또는 2 똑같은 말이잖아. 2나 2나 뭐 똑같잖아. 그래서 그때는 근을 어떻게 쓰냐? 이렇게 쓴다고. x는 2에서 옆에다가 중복된 근이다 라고 해서 옆에다가 중근 이렇게 쓰는 거야. 중복된 근의 약자가 돼, 중근은. 그래서 완전 제곱식으로 인수분해 되면 중복된 근, 중근을 갖는다 라고 하는 거라고. 우리 교재 122쪽에 7번 유형 813번. 해가 2 또는 마이너스 3인 걸 찾아봐라. 해가 2 또는 마이너스 3인 게 몇 번이냐? 1번 해는 뭐야?
어, 4,
1번의 해 마이너스 3이 도대체 어딨냐?
마이너스 4. 1번에 해요? 0, 0, 0, 0.
둘이 곱해서 0이 나오려면, 둘이 곱해서 0이 나오려면 얘는 0 또는 얘는 0이 해라고. 얘는 0 또는 얘는 0이 해요. 그럼 얘가 0이 되는 값이 얼마요? 마이너스 2 또는 x는 3 마이너스 2 또는 3이 해네. 1번 틀렸고 2번, 2번의 해는 뭐야?
어떤 걸 해로 해요?
이렇게 인수분해 됐어.
네.
둘이 곱해서 0이 나오려면 얘가 0이거나 또는 얘가 0이면 된다고.
아, 그러면 2 또는
인수분해 다 해줬어. 둘이 곱해서 0이 나오려면 얘가 0이거나 또는 얘가 0이면 된다고. 얘가 0이려면 얼마요? 넘어가니까 x는 2잖아. 또는 얘가 넘어가려면 넘어가서 x는 마이너스 3이네. 그래서 얘네의 해는 뭐라고? 얘를 0으로 하는 값 2 또는 얘를 0으로 하는 값 마이너스 3이 해라고. 이거 찾으라고 했으니까 답은 2번이네.
3번 x 빼기 2 곱하기 3x 플러스 1이 0이래. 그럼 인수분해를 다 해줬다니까? 얘의 해는 뭐야? 3번의 해.
2 또는 3분의 1.
얘가 마이너스네. 3번은 마이너스네. 얘를 0으로 하는 값 2 또는 얘를 0으로 하는 값 3분의 1. 4번은
어, 마이너스 2분의 1 또는 3분의 1.
그죠? 마이너스 2분의 1 또는 3분의 1. 5번은
2분의 1 또는 마이너스 3분의 1.
2분의 1 또는 마이너스 3분의 1 해서 이렇게 곱의 형태로 쓰면 해를 다 구할 수 있다고. 다음 816번.
아,
그럼 당연히 2차 방정식을 푸는데 인수분해를 안 해준다고 이렇게 나와. 3x의 제곱 마이너스 8x 플러스 4는 마이너스 1이니까 그 마이너스 1을 이쪽으로 넘겨서 항상 우변은 0으로 만들어주는 거야. 5는 0 이렇게. 우변은 뭘로 만들어라? 0으로 만들라고. 우변을 0으로 만들어 놓고 인수분해를 해. 1, 3, 1, 5 마5, 마3 하면 마8 나오네.
음.
그럼 여기가 x, x. 그래서 인수분해를 못하면 2차 방정식을 풀 수가 없어. 그래서 인수분해 잘해라 그 말이야. 보통은 2차 삼항식 인수분해요. 2차 방정식은.
근데 여기도 마이너스 1이니까 그냥 5로 옮긴 거죠?
그러면 x 빼기 1, 3x 빼기 5는 0 이거네.
그러니까 근데 그러니까 아까 이게 원래는 식이 4인데 여기 마이너스 1이 있으니까 0으로 해야 되니까 그러니까 옮긴 거죠.
우변을 항상 0으로 만들라고.
이항 어.
그러지, 옮긴 거지. 당연한 소리를 하고 있어.
아니
그러면 816번 이거는 뭐래? 인수분해 해봐라 그 말이지. 했더니 이렇게 나왔어. 그럼 해를 구하는 게 아니라 그냥 AB 구하래. AB. A는 얼마요? 마이너스 5고 B는 얼마요?
예.
마이너스 1이네. 그럼 이렇게 인수분해 했어. 그러면 얘가 0이다. 이 문제는 그냥 AB 구하라 그랬고 816번은 끝까지 풀어보면 얘를 0으로 할 값하고 얘를 0으로 할 값 해니까 얼마?
예. 1 아니면은 마이너스 3분의 5요.
1 또는
아니 3분의 5요. 3분의 5.
그냥 3분의 5네. <coughs> 그러니까 결국 1차 방정식은 잘 봐. 얘 해는 A 이놈분의 이놈의 부호 반대네.
네.
3분의 마5의 부호 반대니까 3분의 5대. 자, 다음 이제 820번 x에 대한 2차 방정식을 풀 거야. X의 제곱 빼기 ax 빼기 2a의 제곱 빼기 7은 0 이렇게. 그럼 얘는 인수분해를 할 수 있냐?
인수분해를 못하네?
네.
인수분해가 안 되잖아. 문자가 있어서 당연히 더 못해. 그러니까 얘는 인수분해를 해봐라가 아니라 요 A를 구할 수 있도록 문제에서 이거를 풀 수가 없어. 지금 인수분해를 못하니까. 그래서 한 근이 5다라고 나왔다고. 하나의 근이 5다라고 나왔으니까 이 5를 대입해보면 되죠.
X에 대해
X에다가. 대입했더니 뭐?
25 마이 5A.
25 빼기 5a 마이너스 2a의 제곱 빼기 7은 0이라는 a라는 문자에 관한 2차 방정식이 하나 생겨버렸네.
음.
자, 그러면 얘를 정리를 해. 내림차순 2차 1차 상수로 쓰면서 양수로 만들 거야, 최고차항을. 그래서 2a의 제곱 마이너스를 곱하면서 계산할 거야.
아,
플러스 5a 플러스 18이니까 마 18. 이렇게 인수분해 뭐냐 정리를 했네. 먼저 내림차순 2차 1차 상수로 바꾸면서 최고차항 2차항을 양수로 만들려고 마이너스를 곱하면서 정리를 했다고.
네.
그럼 이제 인수분해 1, 2 인수분해 얼마?
A하고 2A 그리고 어,
2, 9, 18인데 차이가 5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플러스고 여기가 마이너스 이거네.
네. 네.
9에서 4를 빼면 플러스 5니까. 그럼 이게 A, A 해서 A 빼기 2, 2A 플러스 9는 0 이렇게 인수분해 됐고 A는 얼마?
2A 플러스 9.
2거나 또는 A는 마이너스 2분의 9 요거네. 모두 구하라고 했으니까 그냥 여기서 딱 끝내면 되겠네. 자, 다음 이어서 똑같아. 824번도 2차 방정식인데 문자가 있어서 a 플러스 2의 x의 제곱 플러스 3x 빼기 2는 0 이건데 얘 한 근이 2래. 그러면 x값이 또 얼마요?
2.
2요. 문자가 이렇게 있어서 풀 수가 없다고.
네.
그래서 옆에 근이 얼마다 라고 나왔어. 그럼 그 근을 또 대입을 해.
A가 하나밖에 안 나오네.
근을 여기다 딱 대입을 해.
네.
왜냐면 A가 1차식이니까 하나밖에 안 나오지. 여기는 2차식이었잖아. 그러니까 두 개 나온 거고 여기는 1차식이니까 하나 나오네. 대입해보면 얼마요? 4의 A 플러스 2. 2 넣으면 플러스 4냐?
다른 한글을 구하라는데.
그러면 A 플러스 2가 마이너스 1이어야지 0이 나오네. 그러면 A는 마이너스 3이네. 그럼 A 값을 구했어. 마이너스 3이라고. 그러면 다른 하나의 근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이제 뭐 해야 돼? 다시 A에다 마이너스 3을 넣어야지.
마이너스
A에다 마이너스 3을 넣으니까 마이너스 X의 제곱 플러스 3x 빼기 2는 0 이거고, 항상 인수분해를 하는데 이렇게 놓고 그대로 하지 말고 항상 2차항의 계수는 양수로 만들어 놓고 하라고.
X 제곱. 네.
마이너스를 곱해.
그럼 1, 1, 2, 1 여기 마마네. 그럼 근이 2하고 1이네.
오케이.
그래서 다른 근은 얼마요?
다른 글은 네.
1이제 1.
조금 빨라요.
830번.
네.
두 2차 방정식의 공통인 근을 구하시오. 무슨 말이냐면 마이너스 10은 0. 요거 하나 풀고 5x의 제곱 플러스 7x 빼기 6은 0. 요놈 하나 풀고 공통인 근이란 말은 얘 근도 되고 얘 근도 되는 걸 찾으라고.
공,
그러니까 2차 방정식을 두 번 풀어라 라는 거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여기가 1, 1, 2, 5, 10. 여기 마이너스 여기 플러스 인수분해 잘해야 된다고.
네.
X 플러스 2, x 빼기 5.
X 마이너스 5는 0.
이렇게 인수분해 되니까 x는 마이너스 2 또는 x는 5네.
마이너스 2, 5.
자, 얘는 1, 5지 1, 5. 그 다음에 가세가세에서 7을 만들어야 돼.
네. 7.
그러면 2, 3은 6, 10에서 3을 빼면 7. 여기 마이너스니까 차이가 7이 되게 만들어야 되니까. 그래서 인수분해를 잘해야 된다고 어찌됐든.
네.
여기가 플러스고 여기가 마이너스네.
네.
그러면 여기가 또 x, x니까 x 플러스 2, 5x 빼기 3은 0 해서 x는 마이너스 2거나 또는 5분의 3이라고.
네.
그러면 공통인 근은 뭐다?
아까 그니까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다. 둘 다 근이 되는 게 마이너스 2네.
예, 예.
둘 다 근이 되는 거를 찾아라 라는 거였고, 다음 이제 거꾸로 833번은 x의 제곱 플러스 4x 플러스 a는 0 이거 하고 x의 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b는 0 이거 하고 공통인 근이 2래. 얘도 a 때문에 풀 수가 없고 얘도 b 때문에 풀 수가 없는데 공통인 근, 얘 근도 되고 얘 근도 되는 게 얼마라고? x가 2라고 2.
2.
그럼 2를 여기다 넣으면 a 구할 수 있고 여기다 넣으면 b 구할 수 있네.
네. 네.
그래서 여기다 넣으면 4 플러스 8 플러스 a는 0에서 a는 마 10이고 여기다 2 넣으면 4 빼기 4 플러스 b는 0에서 b는 얼마다?
8. 마이너스 12. 0.
0이네. 둘이 더하라 그랬네.
다음 이제 이어서 옆으로 와서 836번. 자, 중근을 갖는 거를 찾아봐라. 우리가 중근 그러면 아까 뭐라 그랬어? 중근하면 딱 떠올려야 될 게 중복되는 근인데 인수분해가 완전 제곱식으로 인수분해가 돼야 된다고.
어, 중복되는 완전 제곱.
그러니까 중근을 갖지 않는 것을 찾아보라 그랬는데 1번 x제곱 빼기 6x는 0이 완전 제곱식으로 인수분해가 되냐?
이건
완전 제곱식이라는 거는 삐리리 전체의 제곱인데 얘는 이렇게 인수분해 되네. 그래서 0하고 6 중복된 근이 아니지. 그래서 답은 1번이 틀렸네.
네.
이제 보면 2번부터 봐. 2번 보면 우변을 0으로 만들어 그랬잖아. 8x 플러스 16은 0 해서 얘가 완전 제곱식이 된다라는 거를 전개를 많이 해보거나 인수분해를 많이 했으면 바로 보이겠지. 얘는 뭐요? X 플러스 4 전체의 제곱이네. 그래서 마이너스 4라는 중근을 가질 거고. 다음 3번 x의 제곱 플러스 x 플러스 4분의 1은 0.
음.
얘는 x 플러스 2분의 1 전체의 제곱이라서 마이너스 2분의 1이라는 중근을 가질 거고. 4번 x제곱 빼기 4x 플러스 4. 이거는 x 빼기 2의 제곱이라는 완전 제곱식이 되니까 x는 2라는 중근을 갖겠네. 다음 5번. 5번은 2로 먼저 묶어. 2로 먼저 묶으면 x의 제곱 플러스 10x 플러스 25. 그러면 2에 x 플러스 5 전체의 제곱으로 인수분해 되니까 얼마? 얘를 0으로 하니까 마이너스 5라는 중근을 갖네.
근데 인수분해하니까 2x 플러스 10이랑 x 플러스 5인데 이거 둘이 그 x 플러스 5 곱하기
뭐가 2x 플러스 10이요?
그 인수분해
인수분해를 할 때 공통인수로 묶어야지. 완전 제곱식이 뭐였냐?
다 풀어놓으라.
뭐의 제곱이거나 뭐의 제곱의 실수배 한 게 완전 제곱식이었다고.
아,
그래서 다 짝수니까 2를 먼저 묶고 난 다음에 뒤에 있는 식을 인수분해 했더니 완전 제곱식 됐고, 지금 여기다가 2 곱하기 x 플러스 5의 제곱은 0 이렇게 됐으니까 얘 2라는 숫자는 0이 될 수가 없잖아.
음,
그러니까 이 뒤에 것만 0이 되면 되고, 이 뒤에 게 0이 되는 경우가 x는 마이너스 5라고 중복된 근 중근을 갖는다고.
오케이.
그래서 이렇게 완전 제곱식으로 인수분해 되는지를 알아야 된다고. 그 말은 <coughs> 이런 식의 인수분해를 잘해야 된다고.
네.
결국 2차 방정식은 인수분해해서 다 인수분해해서 이런 꼴로 딱 나타낸 다음에 얘는 0 또는 얘는 0 하면 되니까 인수분해만 잘하면 되네.
먼저 이제 근을 구하는 것까지는 여기까지인데 인수분해가 아까 안 되는 경우도 있다 그랬잖아.
네.
그 인수분해가 안 되는 경우를 이제 하기 전에 이번 시간 마지막으로 14번 유형. 이제 중근을 갖는다라는 말은 결국 완전 제곱식으로 인수분해 된다라는 말이니까 이렇게 유형 14번 같이 중근을 갖도록 한번 해봐라 라는 문제가 나올 수 있네. 839번 x의 제곱 빼기 6x 마이너스 2k 플러스 5는 0. 자, 얘가 중근을 갖는데 중근에다 동글뱅이.
중근.
자, 얘가 중근을 갖는다라는 말은 뭔 말이라고?
완전 제곱식.
<clears throat> 완전 제곱식으로 인수분해 된다 그 말이었고, 자, 이런 식이 왼쪽에 있는 이 식이 완전 제곱식으로 인수분해 되려면 어찌해야 되냐? 2창 알고 1창 할 때는 1창 앞에 있는 숫자의 절반, 마이너스 6의 절반, 이놈의 제곱이 꼴랑게 있어야 된다 그랬죠. 이렇게 절반의 제곱이 상수항에 있어야 된다 그랬네. 그래서 마이너스 6의 절반, 마 3의 제곱이니까 9, 즉 마이너스 2k 플러스 5가 얼마여야 돼? 9여야 되네. 그럼 마이너스 2k는 넘어가니까 4, k는 얼마다? 마이너스 2. 이렇게 완전 제곱식이 될 조건 <clears throat> 뭐였냐면 x의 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가 완전 제곱식이 되려면 요 a의 절반의 제곱이 꼴랑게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이런 것도 있었지. x제곱 뭐 xy 뭐 y 제곱이다. 그러면 여기 숫자하고 여기 숫자 이게 전체의 제곱이 되면 요놈하고 요놈하고 둘이 곱한 거에 두 배가 여기 있으면 됐네. 플러스 마이너. 이렇게 완전 제곱식이 되는 경우, 인수분해에서 완전 제곱식이 되는 경우가 결국 뒤에다가 는 0, 는 0 달면 2차 방정식이니까 2차 방정식에서는 중근을 갖는다라는 표현하고 똑같은 표현이다라는 걸 알 수 있네. 그래서 이놈이 는 0이다 라고 돼 있으면 얘가 <clears throat> 중근을 가지려면 완전 제곱식으로 인수분해 돼야 된다고.
이해가 잘 안 돼요. 네.
그럼 이 2차식이 완전 제곱식으로 인수분해 될 조건이 이놈 절반의 제곱이 꼴랑게 있으면 됐다고.
아, 그거의 제곱. 아.